자취방 구하러 가보셨죠? 가서 봐야 돼요. 직방 봐봤자 가면 막 좁고 넓고 막 못생기고 더럽고 냄새나고, 자동차도 똑같다니까요. 일단 오라니까? 안녕하세요, 김택정 중고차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의 G70 가지고 왔습니다. 앞전에 G80 영상 찍었었죠? 제네시스 바는 아닌데 제네시스가 차가 비싸니까 감가가 엄청 되더라고. 그래서 이것도 차가 좋길래 한번 리뷰하려고 가져왔어요. 오늘도 개인적인 생각으로 리뷰를 할 거고요. 가격이 가장 궁금하시니까 차량 스펙 먼저 알려드릴게요. 2019년식 제네시스 3.3 스포츠 프레스티지 이렇게 등급이 되어 있고요. 배기량이 3.3이 가장 높은 거고, 이제 프레스티지라는 등급은 초창기 G70 말고 후반기 19년식부터 나온 후반기 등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형으로 바뀌면서 휠도 달라졌으니까 그것도 이따 알려드릴게요. 가격 같은 경우는 신차가 5,385만 원이었어요. 오, 되게 비싸죠? 옵션도 좋고 등급도 좋아요. 근데 지금 판매가 2,850만 원. 이 차량도 한 2천만 원, 2,500 정도? 감가가 무진된 차량인데 왜 됐냐? 앞전에 G80이랑 비슷해요. 뭐 엄청난 사고가 나서 차가 안 좋아서 옵션이 딸려서 그런 건 아니고요. 키로수가 15만이 좀 넘었어요. 하지만 제가 운행해본 결과 이상 없으니까, 하체 소리 안 나니까, 누유 없으니까, 그래서 리뷰하려고 가지고 왔고요. 좋은 가격에 좋은 차 타시라고. 그리고 연식도 19년식. 이제 우리가 흔히 이거 키로수 너무 많아서 이 가격으로 그냥 조금 키로수 짧은 거 살래 라고 하면 연식이 낮아지겠죠? 키로수가 짧아지니까. 근데 딜러들이나 뭐 카센터 하시는 분들이나 연식이나 주행거리 고르라 그러면 다들 연식 좋은 게 좋다고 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저도 그런 편이라서 사실 키로수가 짧고 연식 안 좋은 것보단 키로수가 조금 있고 연식 좋은 게, 내가 여태까지 차를 팔면서 차 상태도 평균적으로 좋았고, 그리고 페리도 되고 막 계속 이쁘게 바뀌니까 연식 좋은 게 여러 가지로 좋은 게 많아요. 그래서 이 차 한번 리뷰해볼 건데, 뭐 워낙 G70 리뷰가 많아서 막 짜잘짜잘하게 설명은 안 할 거예요. 그냥 내가 느꼈을 때 G70이 어떤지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전면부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 차가 좋은 점은 많은 분들이 이제 구형이죠. 신형이 있으니 구형 G70을 사러 오시는데 똑같은 얘기를 하세요. 신형보단 구형이 이뻐요. 맞아요. 왜냐면 요새 제네시스는 되게 막 G80도 그렇고 막 이렇게 조금 곡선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얘는 아직 각져 있단 말이에요. 제가 보기에도 뭐 중고차 딜러여서가 아니고 <laughs> 구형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여기 일단 그릴부 색깔이 살짝 구리구리해요. 이제 이런 색깔이 은색이 있고 요색이 있어요. 근데 등급 높은 거에만 요게 들어가요. 스포츠 패키지에만 들어가나? 여튼 깡통 G70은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요 색상이 여기뿐만 있는 게 아니고 요 그릴도 마찬가지고, 여기 이제 범퍼 밑에 부분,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은 여기 아가미까지 싹 aerodynamic 공기 들어가거든요. 여기까지 다 요 색으로 통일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올드하네? 이렇게 느낄 수는 있는데 은색이 좀 영하잖아요. 뭐 샤넬백에 있는 은색이나 뭐 여러 가지로. 근데 요거는 되게 고급스러워요. 근데 마크가 또 은색이잖아요. 근데 실제로 보면 그렇게 막 같이 비교해 놓고 봐야 돼. 이 색이 훨씬 이뻐요. 근데 뭐 은색이 이쁘면 깡통 사도 되는데 그렇다는 얘기고, 요게 센서가 있는 거니까 당연히 요새 유행하는 반자율주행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휠 한번 보실까요? 휠 같은 경우도 이제 예전에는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면 마차휠처럼 생긴 이렇게 얇은 게 여러 개로 들어간 휠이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제가 아까 말했죠. 얘는 신형 등급이라고. 프레스티지 휠은 요게 들어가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요거 색깔도 완전 검정이 아니거든요. 좀 고급스러운 그레이? 좀 무광 그레이, 유광 그레이 뭐 이런 게 나는데 요 휠도 프레스티지 휠 이거 보고 G70이 아, 제 옛날 거냐 신형 거냐 그것도 알 수 있어요. 스포츠 패키지 휠이 굉장히 예쁘다. 저는 그리고 이렇게 5 스포크 좋아합니다. 그래서 휠이 이뻐요. <laughs> 다음 거. 그리고 보니까 여기 문고리도 요색이에요. 그러니까 요 들어가는 게 크롬이 다 요걸로 같이 들어갔어요. 통일감이. 여기 문틀도 그렇네. 전반적으로 뭐 은색이 좋으면 그거 사는데 요색이 싫으면 요 차는 못 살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와서 은색이랑 비교를 해보세요. 갭 차이가 크니까. 제가 느끼기엔 그래요. 후면부 한번 가실까요? 그리고 2.0에는 스포츠 패키지를 넣어야 되지만 3.3은 이제 스포츠 패키지가 등급이라는 말이에요. 추가 옵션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뒤는 뭐 다른 게 없어요. 사실 스포츠 패키지는 앞에 다르고 옆에 다르고 설명했고, 뒤에는 여기 디퓨저랑 여기 머플러가 달려요. 일반 모델은 이제 여기에 두 발짜리 달려있고 한쪽에만 있는데 스포츠 패키지는 이렇게 양쪽에 듀얼 머플러 들어가고 여기 디퓨저가 아까 말한 구리구리한 색깔로 바뀌면서 좀 재질도 고급스러워지고 여기 이렇게 그물망도 생기고 좀 더 스포티하게 바뀌어요. 스포츠니까. <laughs> 그래서 뒤에는 요거 말고는 큰 차이는 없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형, 구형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구형을 추천합니다. 제가 신형도 팔아요. 근데 구형이 더 가격 대비 성능 뭐 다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크게 바뀐 게 아니라서. 그리고 <laughs> 이렇게 전동 트렁크 들어가니까 요거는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리고 뭐 공간 많이 안 넓어요. 아반떼 정도? 네, 요 밑에 적재 공간. 이게 큰 차가 아니다 보니까 좁은 차 싫어 하면 G70은 안 보고 예전에 찍은 G80 있거든요. <laughs> G80 영상 보시면 돼요. 그리고 사실 이 차의 경쟁 모델은 스팅어예요. 근데 스팅어랑 얘랑은 제가 보기에는 완전 다르게 생겼거든요. 스팅어가 더 길고 커요. 근데 저는 솔직히 장단점이 있다고 보는데 좀 더 영하고 좀 더 스포티하게 타려면 스팅어가 맞고요. 스팅어도 좁아요. 근데 조금 나는 엄친아, 좀 깔끔해. 그리고 제네시스가 주는 브랜드의 그 느낌이 좋으면 G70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좀 빠른 차 좋아한다. 3.3 사면 되고 그냥 차가 그냥 굴러가기만 하면 되고 막 밟는 스타일이 아니다. 그럼 2.0도 충분히 잘 나가요. 등급은 그렇게 고르시면 되고 2륜, 4륜 골라야 되는데 2륜이 가격은 싸죠. 근데 이제 이게 후륜 기반이다 보니까 운전하는 거 좋아한다 그러면 아무래도 후륜차가 좀 더 재밌게 운전하실 수가 있고요. 난 안전을 추구한다. 난 곧 죽어도 사륜이야. 그러면 사륜 사시면 돼요. 이제 실내 한번 찍어 드릴게요. 외관은 이 정도면은 아주 퍼펙트합니다. 일단 원래는 크기가 작으면 옵션이 안 들어가는 게 맞아요. 기본 옵션도 없고. 근데 얘는 제네시스잖아요. 그래서 크기랑 별도예요. 기본적인 옵션이 많이 들어간 차량인데 뭐가 있냐? 뭐 메모리 시트, 뭐 고급차에는 거의 기본으로 볼 수가 있고, 이제 이 사운드 렉시콘 오디오가 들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렉시콘 오디오를 들어간 차를 타고 있는데 음질 굉장히 좋습니다. 뭐 하만카돈 이런 건 짝정 안 되고요. 기본 옵션보다 훨씬 좋아서 신나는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게 너무 좋아요. 저는 솔직히 막힌데도 그게 들리니까 이 오디오 사운드 운전 많이 하시거나 노래 좋아하시는 분은 무조건 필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거 아무도 몰라요. 타는 사람만 아는데 기본적으로 여기 반자율 들어가 있고 전자계기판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딱 탔을 때 만족감 되게 훌륭합니다. 옵션은 넣을까 말까 하면 넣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중고차도 마찬가지예요. 옵션 안 들어간 차가 조금 싼데 나는 다 옵션 최대한 들어간 거 있는 차를 사는 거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금액이 부담 안 된다면. 그리고 기본적으로 얘는 썬루프는 없어요. 하지만 썬루프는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파노라마가 아니고 세이프티 썬루프예요. 한 칸짜리. 그래서 썬루프 있고 없고가 엄청난 차이가 있지는 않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통풍, 열선 시트 뭐 이런 거 얘기 안 할게요. 옵션 다 있고요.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제네시스 하면 실내가 이쁘다, 벤츠처럼 그게 많은데 그게 어디서 많이 느낌이 오냐, 시그니처 1, 시그니처 2 이런 이제 시트 패키지에서 많이 오거든요. 그럼 이제 가죽 내장재나 디자인이 바뀌어요. 그거 하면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여기 문짝 디자인부터 바뀌어요. 기본이랑 이건 시그니처 2예요. 퀄팅 막 들어갔죠. 그거랑 제가 앉아있는 시트, 그리고 뭐 뒤 시트 다 바뀌어요. 근데 요게 생각보다 아 별거 아니네 그러는데 디자인만 바뀌는 게 아니고 소재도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앉았을 때 감싸준다 막 이러잖아요. 리뷰 보면. <laughs> 그건 모르겠어요. 그냥 그런데 근데 부드럽고 좋아요. 나쁜 편은 아닌데 저는 솔직히 그런 가죽의 재질보다 요 디자인 때문에 이 시트 패키지를 많이 선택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차는 검정 시트니까 사실 고급스럽긴 한데 뭐 브라운 시트나 베이지 시트가 이제 G70에 같이 출시가 돼요. 근데 저 며칠 전에 제네시스로 차 바꿨거든요. 아, 뭐 핸들이나 의자나 실내 트림 한번 하고 뭐 나중에 하면 지워진다고 하는데 신경이 너무 <laughs> 많이 쓰여요, 생각보다. 그래서 사자마자 지금 조금 후회 중이에요. 근데 검정 시트인데 무난하지 않은 검정 시트잖아요. 그래서 저는 밝은 차량 타고 있는 입장이지만 이런 거 민감하다, 아니다, 요거 신경 안 쓸 거다, 이런 사람들만 밝은 시트 타고요. 브라운 때 타요. 밝은 브라운이라 얘네는. 그래서 저는 이 검정 시트 되게 고급스럽고 추천합니다. 왜냐면 나만 탈 게 아니고 뒤에 누구 태우고 뭐 애기도 타고 뭐 누구 타잖아요. 친구들을 보고 여기 고무장갑 끼고 타라고 할 수 없잖아. 근데 막 그러고 싶은 마음이야 지금. 그러니까 검정 시트 되게 좋다. 시그니처 2 다 들어가 있다. 뒷좌석 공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뒷좌석 공간을 설명하는데 아까도 말했죠, 큰 차가 아니에요. 근데 스팅어도 좁거든요, 실내는. 길어서 그렇지. 근데 이게 내가 솔직히 뭐라고 해야지, 아반떼보다 좁은 것 같아요. 그냥 개인적인 느낌인데. 그리고 여기 위에도 턱도 많이 올라와 있고. 근데 넓으려고 사는 차 아니잖아요. 뒤에 누구 많이 안 태우고 뭐 못하는 거 아니니까. 그러면 추천하는데 뭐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 제가 175인데 여기 머리카락이 살짝 닿고요. 생각보다 의자는 굉장히 이것도 길고 밑에도 되게 편리해요. 허리도 잘 잡아주고 편한데 넓지는 않다. 하지만 뭐 요 정도면 된다. 제가 앞에를 좀 넓게 빼서 타는 타입이에요. 그런데도 요 정도 남으니까 주먹 하나 정도. 근데 내가 뭐 이렇게 무릎을 빼면 모르게 좀 이러고 타는 사람 없잖아요. 그냥 진짜 무난하게 딱 앉았을 때 요 정도? 머리가 살짝 닿은 게 아쉽긴 해요. 내가 원래 머리도 크고 앉은 키가 커서 그런 거니까. 뒤에도 마찬가지로 되게 고급져요. 진짜 이건 실제로 봐야 되는데, 그래서 뭐 실내는 디자인으로 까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제네시스는. 제네시스 브랜드 선호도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요 가격에 요 차를 만나볼 수 있다. 2,500만 원 세이브 됐다. 물론 얻는 게 있으면 포기하는 것도 있어야 되지만 굉장히 좋다. 이 차량 말고 이 가격이 부담되거나 키로수가 너무 많다, 흰색이 싫다, 기타 등등 차들은 저희 홈페이지에 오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전화를 하시든 저희 홈페이지 들어와서 보시든 한번 보세요. 차는 많아요. 지금 보고 계신 분의 지갑을 열기가 힘든 거지 차는 널렸거든요, 전국에. 그러니까 아, 차 무슨 차 살까 고민하지 말고 집에 와서 보세요. 자취방 구하러 가보셨죠? 가서 봐야 돼요. 직방 봐봤자 가면 막 좁고 넓고 막 못생기고 더럽고 냄새나고, 자동차도 똑같다니까요. 일단 오라니까? 내가 사라고 안 해요. 와서 보고 가도 돼요. 진짜로. 와보세요. 안 사나? 이거 보면 사지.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G70 편하게 리뷰해봤는데요. 뭐 제가 말한 것보다 장점이 더 많아요. 근데 하나하나 지루하게 설명할 수가 없어서 편하게 설명했고, 저는 개인적으로 스팅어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거 경쟁 모델이 스팅어이다 보니까 혹은 다른 차종도 다 저희 홈페이지에 있고, 아까 말했듯이 와서 보세요. 두 대 다 보고 이렇게 지나가는 거 보는 거랑 세워놓고 이렇게 보는 거랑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주시거나 전화 주시거나 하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서 도와드리니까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곧 팔려요. <laughs> 빨리 오세요.